안녕하세요. 예, 이태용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자라섬에 이여전대 회원님, 엄마 회원님 모시고 자라섬에 들어왔습니다. 네, 지금 자라섬에는 아주 꽃들이 만발하고 아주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예, 여기가 지금 짐을 세워놓고 우리 여전대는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렇게 꽃 구경을 하러 나갔습니다. 네, 아빠는 지금 저 갈 때도 보이죠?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모형으로 세워놓은 동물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아빠는 지금 여기서 망을 가방 문지기로 그 방을, 물건을 지키면서 지금 동영상을 우리 가족 식구 여러분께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예, 여기 주변은 많은 분들이 아주 많이 오셨어요. 많이 와서 이렇게 지금 식사도 하고 구경도 하고 있는 거리입니다. 이상 자라섬에서 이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